가을기도. 가을이 가을바람으로 가을향을 불린 뜨락에선 가을 향기에 젖어드는 내 마음. 가을이 가을색으로 물들인 가을 뜨락에선 가을색으로 덧입혀 진해지는 내 마음. 가을이 내는 가을소리, 풀벌레 노래와 낙엽 바스락거리는 소리, 가만히 가만히 들려오는 가을 교향악. 주여, 이 아름다운 가을에 내 가슴은 주님의 향기로 채워주시고 내 마음은 주님의 색으로 칠해주시고 내 귀는 주님의 목소리가 울리게 하여 주소서. 이제 거센 바람이 불어와 가을향도 가을색도 거두어지고 국화꽃도 국화향도 져버린 외로운 뜨락에 홀로서도 소망 접지 말게 하시고 바람에 흔들리게 될지라도 꺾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 말씀에 율동하게 하소서.